회사가 먼 미래를 내다본다면 고객의 이익과 주주의 이익이 일치하게 됩니다. 미핑. 제프 베조스는 아마존 닷컴의 가치 상승으로 인해 세계 부자순위 일 위에 등극하게 되었는데요. 그의 자산은 약 천팔백삼십팔억 달러라고 하고요. 우리 돈으로 이백조 원이 넘는 액수입니다. 제프 베조스는 천구백구십사 년 잘나가던 직장을 그만두고 창업을 선택했는데요. 아마존 닷컴의 현재 기업 가치는 천칠백조 원으로 우리나라 코스피 전체 시가총액과 맞먹는 액수라고 합니다. 제프 베조스는 그동안 성공한 창업가로서 다양한 미디어를 통해 많은 어록을 남겨왔는데요. 오늘은 성공을 꿈꾸는 창업가들을 향한 제프 베조스의 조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에서 십팔 년 동안 지켜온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 이것들이 아마존이 성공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고객을 우선시하고 새로운 것을 만들고 인내심을 가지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우리가 경쟁자를 의식했다면 경쟁자가 뭔가를 할 때까지 기다려야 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고객 중심이기 때문에 고객이 원하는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최고의 기술을 가질 수도 있고 최고의 비즈니스 모델을 가질 수도 있지만 스토리텔링이 제대로 되지 않았다면 이전의 것들은 아무런 의미가 없었을 것입니다. 아무도 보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죠. 저는 선교사들이 더 좋은 제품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선교사는 돈을 버는 것뿐만 아니라 이외의 것들에도 신경 쓰기 때문인데요. 그들은 꾸준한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의미 있는 일을 선택합니다. 고객에게 더 많은 요금을 부과하려고 하는 기업과 적게 부과하려고 하는 두 종류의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두 번째가 되려고 노력합니다. 저는 우리의 비전에 고집스럽게 집착합니다. 그리고 디테일에 대해서는 유연하게 대처합니다. 가격 탄력성에 대한 조사의 결론은 항상 가격을 올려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가격을 아주 낮게 유지함으로써 지속적으로 고객의 신뢰를 얻을 수 있고 장기적으로는 이 방법이 현금 흐름을 극대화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회사가 먼 미래를 내다본다면 고객의 이익과 주주의 이익이 일치하게 됩니다. 반짝 빛나는 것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은 반짝 빛나는 것에 중독되어서는 안 됩니다. 사업과 삶에서 나의 최선의 결정은 냉철한 분석이 아니라 마음과 직감, 배짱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사업을 확장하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내가 잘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확장하는 방법입니다. 다른 하나는 고객이 원하거나 필요로 하는 것을 찾고 역방향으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보통 아침에 샤워를 할 때 어떻게 경쟁에서 이길 수 있을지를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고객을 대신해서 어떤 제품과 서비스를 만들 것인가에 대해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제프 베조스의 명언 외에도 창업에 대한 다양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은 지금 미핑 캠퍼스에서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